방송가를 뒤흔든 강문경 하차설. 불과 하루 만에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이 소문은 순식간에 사실처럼 퍼져나갔다. 팬들은 충격에 휩싸였고 동료 출연자들마저 설마 라며 말을 아꼈다. 하지만 스물네 시간 뒤 MBN 제작진이 직접 입을 열었다. 그 한마디는 모든 것을 뒤집었다. 강문경 씨의 하차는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프로그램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공식 입장 한 줄이 전한 반전은 상상 이상이었다. 하차설이 아닌 새로운 국면. 그가 떠난 게 아니라 더 큰 무대로 이동 중이라는 암시였다. 취재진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 강문경은 최근 일정상 녹화에 잠시 불참했을 뿐 제작진과의 관계는 여전히 긴밀하게 이어지고 있었다. 그러나 일부 내부 일정이 외부로 왜곡되어 전달되면서 하자라는 단어가 오보로 둔갑해버린 것이다. MBN 관계자는 본지와의 통화에서 이렇게 덧붙였다. 최근 포맷 조정과 출연자 스케줄이 겹치면서 오해가 생겼습니다. 강문경 씨는 여전히 주요 멤버이며 프로의 방송에서 더 큰 역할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업계는 즉각 반응했다. 이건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방송계 내부의 불안정한 구조가 만든 해프닝이라는 분석이 쏟아졌다. 하차설이라는 키워드 하나가 한 사람의 이미지를 그리고 한 프로그램의 신뢰를 뒤흔드는 현실. 지금 모든 시선이 다시 강문경으로 향하고 있다. 그가 직접 입을 열 날이 머지않았다. 그날 진짜 이야기가 세상에 공개될 것이다. 하루 전까지만 해도 강문경 하차설은 단순한 온라인 루머에 불과했다. 하지만 새벽 한 시 익명의 게시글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제작진과의 갈등으로 강문경이 프로그램을 떠난다. 단 한 문장이었다. 그러나 그것은 불씨였다. 그 문장은 순식간에 수백 개의 기사 제목으로 바뀌었고 에스엔에스에는 강문경 하차, 제작진 갈등 해시태그가 넘쳐났다. 댓글엔 분노와 혼란이 뒤섞였다. 왜 무슨 일 있었던 거야, 그 사람 없으면 프로그램도 끝이야. 밤새 인터넷은 뜨거웠고 MBN 사옥의 불빛은 꺼지지 않았다. MBN 예능국 칠 층 회의실. 서류가 쌓인 테이블 위로 커피 냄새가 짙게 깔려 있었다. 제작진은 긴급 회의를 열고 있었다. 팀장은 손에 든 휴대폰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지금 조회수는 삼십만이 넘었어요. 강문경 씨 이름이 포털 실검 일 위입니다. 이대로 두면 프로그램 신뢰가 무너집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호했다. 책임 프로듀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사실을 바로잡죠. 단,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이 말 한마디가 MBN 공식 입장 발표의 출발점이었다.
사실 강문경은 하차는커녕 더 큰 변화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는 최근 새로운 코너의 중심으로 발탁되어 다음 녹화부터 리더 포지션을 맡을 예정이었다. 그런데 녹화 일정이 미뤄지고 제작 방향이 일부 조정되면서 관계자의 대화가 외부로 잘못 흘러나간 것이다. 하자라는 단어는 그렇게 진실을 삼켜버린 왜곡된 한 줄의 소음으로 세상에 퍼졌다. 한 제작진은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회상했다. 우린 그저 프로그램 구성을 새로 짜고 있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내부 회의 내용 일부가 밖으로 나가면서 하자라는 단어만 부각됐죠. 사실 확인도 안 된 이야기였는데 기사는 이미 이십 개가 넘게 나가 있더군요. 그때 강문경은 모든 소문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다. 그는 평소처럼 촬영 준비를 하던 중 저에게서 짧은 문자를 받았다. 형, 하차 기사 떴어요. 그 순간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단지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또 시작이구나. 그의 주변 사람들은 불안에 떨었다. 어머니는 방송에 무슨 일이냐 며 전화를 걸어왔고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사실 확인해주세요 라는 글을 쏟아냈다. 그는 그날 하루 종일 휴대폰을 꺼놓았다. 사람들이 만든 이야기가 너무 빨랐어요. 마치 제가 결정하기도 전에 세상이 먼저 결론을 내린 느낌이었죠. 그는 훗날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MBN은 결국 다음 날 오전 공식 발표를 준비했다. 이른 아침 공보팀 사무실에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문장 하나하나가 신중하게 다듬어졌다. 강문경 씨의 하차설은 사실이 아닙니다. 현재 프로그램의 개편을 위한 내부 논의 중이며 그는 여전히 핵심 출연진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짧은 보도자료가 배포된 지 이십 분 만에 각 포털의 실시간 검색어가 바뀌기 시작했다. 하차설 대신 MBN 해명, 오보 논란, 진짜이유, 가상위권을 차지했다. 그리고 한동안 잠잠하던 강문경의 공식 계정이 드디어 움직였다. 그는 에스엔에스에 단 한 줄의 글을 올렸다. 조금의 침묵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 문장은 짧았지만 강렬했다. 팬들은 즉시 환호했고 댓글에는 수천 개의 하트 이모티콘이 달렸다. 돌아와줘서 고마워요. 우린 기다렸어요. 이게 진짜 강문경이지. 그의 말 한마디는 어떤 해명보다도 명확한 메시지였다. 그는 떠나지 않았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사태를 두고 현대 방송 생태계의 단면이라고 평가했다. 정보의 속도가 진실보다 빠르고 루머가 기사보다 먼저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이는 시대. 한 피디는 이렇게 말했다.
진짜 보다 먼저가 더 중요하잖아요. 누가 먼저 올리느냐가 클릭을 결정하니까. 하지만 그 뒤에 남는 건 늘 사람의 상처입니다. MBN 내부에서는 이번 일을 계기로 사실 검증 강화 시스템을 논의하기 시작했다. 제작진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만드는 팀이 아니라 사람의 이야기를 다루는 언론의 일부라는 자각을 다시 한번 했다. 그날 오후 MBN 본관의 로비에는 한 송이의 노란 꽃이 놓여 있었다. 그 위에는 메모 한 장이 붙어 있었다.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강문경 드림. 그 문장을 본 한 스태프는 미소를 지었다. 그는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 강문경 씨는 항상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답하죠. 이번에도 역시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준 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 MBN의 예능 촬영 현장. 조명이 켜지고 강문경이 등장했다. 현장은 잠시 정적에 잠겼다가 이내 박수로 가득 찼다. 그는 카메라를 향해 밝게 웃었다. 오늘도 즐겁게 시작해볼까요? 그 한마디에 모든 루머는 사라졌다. 남은 건 오직 하나, 진짜 사람, 진짜 방송, 진짜 강문경. 공식 입장이 발표된 다음 날, MBN의 사옥은 다시 평온을 되찾은 듯 보였다. 하지만 실상은 달랐다. 하루 전까지 쏟아졌던 하차설 관련 기사들이 이제는 오보 논란이라는 제목으로 뒤바뀌어 다시 포털 상단을 점령하고 있었다. 언론의 초점은 단순한 해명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갔다. 왜 이런 루머가 생겼나? 무엇을 왜곡했는가? 이제 화살은 강문경 개인이 아닌 정보의 혼탁한 생태계를 향하고 있었다. 그 사이 강문경은 여전히 침묵을 지켰다. 그는 공식적인 인터뷰 요청을 모두 거절했고 촬영이 없는 날이면 혼자 피아노를 치며 시간을 보냈다. 가짜 소문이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흔들 줄은 몰랐어요. 그는 매니저에게 이렇게 짧게 말했다. 말 속에는 분노보다도 상처와 냉정한 현실 인식이 섞여 있었다. 며칠 뒤 MBN은 내부 회의를 통해 진실의 기록을 남기기로 결정했다. 제작진은 자체 유튜브 채널을 통해 짧은 다큐멘터리 형식의 영상을 공개했다. 제목은 강문경 그리고 진실. 영상 속에는 촬영 현장에서 함께했던 스태프들의 인터뷰가 담겨 있었다. 강문경 씨는 단 한 번도 제작진과 언쟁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항상 촬영이 끝나면 스태프에게 일일이 감사 인사를 해요. 우리는 오히려 그가 있어 현장이 따뜻했죠. 그 영상은 업로드 세 시간 만에 조회수 백만 회를 돌파했다. 댓글창에는 진짜 사람은 결국 빛난다. 이게 우리가 알던 강문경이다. 같은 글들이 이어졌다. 대중은 이제 루머의 소비자가 아닌 진실의 증인으로 돌아서고 있었다.
MBN 공식 유튜브의 조회수 상승과 함께 광고주와 협력사들도 안도했다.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강문경 씨의 이미지는 오히려 더 단단해졌어요. 진실이 늦게 밝혀질지언정 결국 사람들은 진심을 알아보죠. 하지만 이 모든 일의 중심에 있었던 사람, 강문경 본인은 여전히 말을 아꼈다. 그는 조용히 그러나 결연하게 준비하고 있었다. 그의 첫 복귀 무대가 예정된 생방송 특집. 그는 그것을 진심의 무대라 불렀다. 촬영 당일 스튜디오에는 평소보다 이른 시간부터 기자들과 팬들이 몰려들었다. 입장 전 강문경은 무대 뒤에서 스태프 한 명에게 물었다. 오늘 관객석은 다 찼어요? 네, 만석이에요. 그리고 밖에도 팬들이 많아요. 잠시 미소를 지었다. 그래요? 그럼 오늘은 진짜로 노래해야겠네요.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 오, 사, 삼. 조명이 켜지고 그의 이름이 울려 퍼졌다. 다시 돌아온 우리의 강문경 씨. 노와 박수가 터졌다. 그는 마이크를 잡고 조용히 인사했다. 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믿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목소리가 잠시 떨렸다. 그는 손으로 마이크를 살짝 눌러 잡았다. 오늘은 제 이야기를 노래로 들려드릴게요. 어떤 루머도 그 어떤 말보다 진심이 더 크게 들리길 바라며. 그가 부른 첫 곡은 다시 사람이었다. 가사 한 줄 한 줄이 마치 지난 며칠간의 감정들을 되짚는 듯했다. 누군가의 말보다 내 마음을 믿어요. 진실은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죠. 노래가 끝나자 관객석에는 고요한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곧 폭발적인 박수가 터졌다. 스태프들마저 눈시울을 붉혔다. 장면은 그대로 생방송으로 송출되었고 시청률은 순간 최고 십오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다. 그의 한 곡이 그 어떤 해명보다도 강력한 진실의 증거가 되어버린 순간이었다. 방송 후 주요 포털의 헤드라인이 바뀌었다. 강문경, 루머를 이긴 진심. 를 무너뜨린 무대의 힘. MBN 공식 해명 이후 시청률 반등. 평론가는 이렇게 평가했다. 이번 사태는 한 사람의 인내와 방송사의 책임이 만들어낸 교훈입니다. 진실은 늦을 수 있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지요. 그리고 강문경은 그걸 증명했습니다. 방송 종료 후 스태프 대기실 문이 조용히 열렸다. 서혜진 피디가 직접 들어와 그를 향해 걸어왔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당신이 방송을 구했어요. 강문경은 잠시 고개를 숙였다. 한 건 노래뿐이에요. 하지만 그 노래에 모든 걸 담았어요. 두 사람은 짧은 악수를 나눴다. 그 순간 주변에 있던 스태프들이 박수를 쳤다. 그들의 박수는 단순한 축하가 아니었다. 진실을 이겨낸 인간에게 보내는 존경의 박수였다. 그날 밤 강문경은 조용히 에스엔에스에 한 장의 흑백 사진을 올렸다. 무대 뒤 텅 빈 스튜디오를 바라보는 그의 뒷모습. 캡션에는 단 한 문장. 는 사라지고 진심만 남았다. 그 글은 단 십 분 만에 수만 개의 좋아요를 기록했다. 팬들은 댓글로 답했다. 우리가 믿은 사람, 역시 당신이에요. 은 언제나 늦지만 결국 이기네요. 며칠 뒤 언론은 이 사건을 이렇게 요약했다. 강문경 하차설 해프닝은 단순한 해명 뉴스가 아니다. 그것은 한 아티스트의 품격이 증명된 순간이며 한 방송사가 신뢰를 회복한 드라마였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떠나지 않았다는 사실. 그는 여전히 그 자리에 음악으로, 사람으로 서 있었다는 것이다. 사건이 잦아들고 이 주 뒤 MBN은 특별 편성을 예고했다. 제목은 진실의 밤 강문경, 그가 직접 말한다. 예고 영상은 단 한 컷이었다. 조명이 꺼진 스튜디오, 그 중앙에 앉아 마이크를 바라보는 한 남자의 뒷모습, 그리고 나지막한 내레이션. 모두가 말하던 그 이야기. 내가 말할 차례입니다. 그 한 문장만으로 방송가는 다시 들끓었다. 입을 여는 건가? 그가 밝히는 진짜 이유는 뭘까? 수많은 추측과 기대가 다시 포털을 뒤덮었다. 방송 당일 밤 열 시 MBN 스튜디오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조명은 차분했고 세트장은 단순했다. 화려한 무대 대신 진심이 중심이 되는 무대였다. 카메라가 천천히 줌인하자 강문경이 화면 중앙에 앉아 있었다. 그는 검은 셔츠 차림, 두 손을 무릎 위에 가지런히 올려놓았다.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진행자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많은 분들이 기다렸습니다. 오늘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으셨나요? 는 잠시 숨을 고르고 천천히 입을 열었다. 처음엔 아무 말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만 침묵이 때로는 오해를 키운다는 걸 이번에 뼈저리게 배웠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단했다. 는 하차설, 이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느꼈던 심리적 압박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제가 잠깐 녹화를 쉬는 동안 스케줄 조정 이야기가 밖으로 나갔어요. 누군가의 입을 거치면서 갈등, 하자로 변했죠. 그리고 그 말은 순식간에 사실이 됐습니다. 는 잠시 말을 멈췄다. 조명이 그의 얼굴을 비추었고 그의 눈동자 속에는 잠시 흔들림이 스쳤다. 무섭더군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세상이 이미 제 결정을 대신하고 있었으니까요. 제작진은 방송 중 실시간으로 당시 에스엔에스에 올라왔던 루머 캡처 화면과 정정보도 시점의 타임라인을 함께 공개했다. 화면에는 월 일 새벽 한 시 첫 루머 게시, 월 일 오전 열 시 일 차 기사 보도, 일 오후 두 시 포털 확산, 월 일 밤 아홉 시 MBN 공식 입장 발표, 이 순서로 정리되어 있었다. 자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루머의 시작이 된 출처를 알고 계신가요? 강문경은 고개를 끄덕였다. 확인했어요. 순간 스튜디오 안은 정적에 잠겼다. 그는 깊게 숨을 내쉬었다. 저와 함께 일했던 분 중 한 분이었어요. 악의는 없었다고 하더군요. 단순히 휴식이라는 말을 하자로 잘못 전달했다고요. 그는 담담히 미소를 지었다. 사람이니까요. 실수할 수 있죠. 그 실수가 누군가의 삶을 흔들 수도 있다는 걸 우리 모두 잊지 않았으면 합니다. 아래 진행자는 고개를 숙였고 스튜디오의 공기는 순간 따뜻하게 변했다. 방송 말미 그는 시청자에게 직접 편지를 읽었다. 손에는 구겨진 종이 한 장이 들려 있었다. 그가 천천히 글을 읽었다. 는 바람 같아요. 잡을 수도 되돌릴 수도 없죠. 하지만 그 바람이 지나간 자리에 다시 꽃이 피어나길 바랐습니다. 분이 그 꽃이 되어주셨네요. 그는 마지막 문장을 읽으며 미소 지었다. 이젠 제가 여러분의 마음의 바람이 아니라 노래로 남고 싶습니다. 조명이 꺼지고 화면에는 그의 이름 대신 한 문장이 떠올랐다. 진심은 결국 제자리로 돌아온다. 방송은 다음 날 오전 모든 포털의 일면을 장식했다. MBN 진실의 밤, 시청률 십칠 점 이 퍼센트 기록, 강문경, 눈물의 고백, 한밤의 진실, 시청자 울렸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진심의 방송, 사람 냄새나는 예능, 루머보다 강한 한 사람의 품격이라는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퍼졌다. 칠 뒤 한 기자가 강문경에게 조심스레 물었다. 이번 일을 겪고 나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이 있나요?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짧게 대답했다. 소문은 사람을 흔들지만 진심은 사람을 세웁니다. 그는 환하게 웃었다. 그 웃음은 긴 폭풍이 지나간 뒤 남은 따뜻한 햇살 같았다. MBN은 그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예능 시리즈 진심의 무대 제작을 발표했다. 그리고 첫 촬영 날 카메라 앞에서 다시 마이크를 잡았다. 다시 시작합니다. 이번엔 진심으로. 관객들은 기립박수를 보냈다. 모든 것이 원래의 자리로 돌아온 순간이었다. 그날 밤 강문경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마지막 글을 남겼다. 이제는 두려움보다 노래가 크고 의심보다 믿음이 깊습니다. 진심은 결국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그의 글 아래에는 당신의 목소리를 믿어요. 끝까지 응원합니다. 그게 진짜 강문경이죠. 전 개의 댓글이 이어졌다. 그렇게 하차설로 시작된 짧은 폭풍은 결국 한 사람의 인간성과 방송의 신뢰를 되찾은 이야기로 끝났다. 그리고 대중은 이제 안다. 하차는 사라져도 진심은 끝내 남는다는 것.